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자, 이 버터플라이 클릭과 드래그 클릭의 비교 한번 강좌까지 해보려 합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드래그 클릭부터 한번 보시자면은, 일단 드래그 클릭은 마우스가 좋아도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자, 그럴 때 일단은 이 전기 테이프를 좀 떼주셔야 됩니다. 자, 길게 하시는 게 좋긴 해요. 네, 근데 너무 길게 하면은 또 안 되니까, 자, 딱 이거 마우스 클릭 부분까지만 요렇게 오게끔 해주시고, 그리고 땅에 붙이시고 칼로 이렇게 좀 긁어줍니다. 좀 많이 긁으면 더 잘 돼요. 자, 이제 충분히 긁었다. 그럼 이제 떼주시죠. 그리고 여기에 요렇게 안 삐져나오게 예쁘게 붙여주시고, 자, 그리고 이제 해보시면은, 자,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. 근데 아직 롱 드래그는 못 해가지고 이렇게 되는데, 자, 일단은 드래그 클릭은 이 정도 됩니다. 얘로 그 삼 인칭 갓데이즈 하면은 <laughs> 약간, 네, 숏 드래그를 하면 약간 그것이 끊기기 때문에, 아무튼 롱 드래그면 이렇게 계속 하실 수 있습니다. 오! 자, 드래그 클릭의 장점은 일단 클릭 속도가 빠른데 못하면 에임이 흔들릴 수도 있고 잘 안 되고, 그리고, 그리고 음, 단점은 이게 낄 수도 있어요. 그러면 이제 내가 막 놀고 있었다. 근데 갑자기 야, 막 요런 데 블럭이 있어요. 그러면 낄 수도 있습니다. 예. 무조건 끼는 건 아니라서 아무튼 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실전에서 껴가지고 좀 우울한 적이 있었습니다. 자,
그다음에.
자, 그럼 이제 다음 butterfly 클릭을 해볼 건데요. 저는 저 저는 보통 그 브릿지 할 때는 뭐 butterfly 클릭 쓰고, 뭐 싸울 때는 드래그 클릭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싸웁니다. 뭐 butterfly로 올라갈 때도 있고. 자, 일단 butterfly 클릭은 나비 날개처럼 이렇게 해야 됩니다. 근데 이거는 초보자분들도 그냥 보기만 하면 아실 거예요. 요렇게 클릭하시면 되는데, 자, 요렇게. 자, 일반 클릭 속도보다 두 배 빠릅니다. 자, 이게 일반 클릭, 얘는 butterfly 클릭. 제가 애용하는 클릭 중 하나인데, 이게 드래그 클릭보다 안전성이 좋아요. 이렇게 되는데 얘는 조금 느리긴 하지만 달리기 멈추면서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얘가 손이 음, 강하다면은 얘 멈추지 않고 할 수 있어요. 언젠가 멈추겠지만 이게 손이 움직이는 만큼 힘들거든요. 아무튼 요렇게 달리기 안 하면서 해볼까요? 오, 요렇게 되네요. 그리고 삼 인칭 갓브릿지 영상 올렸을 때 butterfly 클릭 썼었거든요. 오, 조금 되네. <laughs> 실력이 안 좋아졌어. 오, 자, 아무튼 요렇게 된다는 점. 자, 그리고 한번 비교해 봅시다. 자, 그럼 비교하러 가볼까요? 뿅! 참고로 제 마우스는 글로리어스 모델 마우스고요. 딴 마우스라면 약간 그 일단은 이제 브릿지는 드래그로 못하긴 하는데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이게 일단 butterfly 클릭이고요. 얘는 어이구. 오! 오, 이 드래그입니다. 차이가 나시나요? 네, 그리고 이제 도망갈 때 보여드릴게요. 도망갈 때는 이런 식으로 butterfly 클릭하고, 그리고 도망갈 땐 드래그 클릭 제일 쓰는데, 네, 이런 식으로 도망가요. 자, 만약에 상대랑 싸우다가 내 피가 이렇게 없다 그러면 이렇게 도망가시면 됩니다. 버터플라이 클릭도 좋긴 한데 이렇게 약간 느립니다. 드래그. 드래그가 더 많이 올라와가지고 드래그가 돼요. 그리고 내 피가 만약에 지금 일이다 그러면은 이제 드래그 클릭으로 함정을 만들 수 있거든요. 네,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제 상대가 블럭이 없으면은 블럭이 없으면 이렇게 가다가 떨어지게 돼요. 네, 아무튼 네, 요런, 요런 드래그 클릭으로 할 때는 저한테 삼 인칭이 좋은 것 같네요. 드래그로 브릿지 연습 좀 해야. 자, 그럼 이제 실전에서 한번 보러 가볼까요? 철검을 맞추는 거야. 그리고 풍선을 사고 블럭을 겁나 많이 사놓고 거야. 그리고 얘들이 못 돌아오게 이렇게 막는 거야. 아, 아, 드래그 갑자기 왜 이렇게 하니? 오, 저, 찌야! 찌야!
아니, 우리 팀 바바리안인데 뭐해? 빨리 집에서 철갑 맞추고 가야지. 뭐해, 거기서. 아, 짜. 아니, 이거 클릭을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. 그러면은 도망갈 때 예시를 <laughs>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도망갑니다. 난 얼굴이 또 왜 이러니? 아, 이거, 이거 뺄까, 이거? <laughs> 이 빼는 게 나을 수도. 뺄까요? 아, 참 힘들고. 어, 근데 망한 것 같은데. 아니야, 끝까지 해보자. 근데 나 팔팔 팔척 귀신이냐? 이거 뭐야, 이거. <laughs> 대체 이게 뭔 버그지? 어! 바닥을 뚫었다. 이거 너무 징그러운데? 야, 너지. 불인챈트 너냐? 아, 거리 버리면서 싸면 내가 지잖아, 이거. 거래는. 못 지어! 자, 럭키블럭에서 보도록 합시다. 대헷.